워싱턴 포스트 트럼프는 휴전했을 뿐 본질은 변하지 않았다. 워싱턴 포스트의 칼럼니스트 맥스 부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트럼프는 중국산 관세 삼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내리며 스스로 승리를 자축했지만 정작 지재권 침해, 덤핑, 보조금 문제는 손도 못 댔다. 이 말은 곧 중국의 산업 전략은 그대로 미국만 전략적 양보를 했다는 평가로 이어집니다. 기술 중심의 세계 경쟁에서 중국이 한 수위로 올라섰다는 인식, 이제 미국 내부에서도 점점 커지고 있는 것이죠. 티에스엠씨 이 나노미터 기술 유출 시도 누가 노렸나? 이 가운데 또 하나의 중대한 사건이 터졌습니다. 대만 티에스엠씨에서 차세대 이 나노미터 기술 유출 시도가 적발된 것. 내부 직원 아홉 명 연루, 휴대폰으로 민감 공정 촬영, 세 명은 시범 생산 라인 소속. 이 사건은 단순한 정보 유출이 아닌 세계 반도체 패권을 둘러싼 실전 싸움입니다. 특히 이 나노미터 공정은 미국도 아직 대량 생산에 들어가지 못한 분야. 누군가가 절박하게 앞서 있는 기술을 노리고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배후는 누구일까? 관련국은 공식 언급을 피하고 있지만 시장은 묵직한 눈길을 중국에 던지고 있습니다. 제조업, 다시 중국으로. 트럼프 일기의 차이나일 전략으로 많은 기업이 동남아로 탈출했지만 이젠 관세 격차가 줄며 중국 복귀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중국 관세 삼십 퍼센트, 멕시코 관세 이십 퍼센트면 굳이 옮길 이유 없다. 비용 대비 생산 효율은 여전히 중국이 최고다. 이는 단순한 생산지가 아닌 공급망 인프라 기술력의 복합가치에서 중국이 아직 강력한 허브라는 것을 보여주는 반증입니다. 인도에도 관세 위협 트럼프의 전략 확장. 인도는 러시아산 석유를 계속 수입한다는 이유로 이십오 퍼센트 고율 관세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인도는 반발합니다. 국익과 경제 안보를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다. 이 발언은 곧 미국 중심의 동맹 구도에 금이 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러시아 제재는 단지 외교 문제가 아니라 경제 동맹과 신뢰의 문제로 번지고 있습니다. 중러 군사 협력 강화 아태를 향한 견제. 동해에서 벌어진 해상 협력 이공이오 훈련, 중국과 러시아는 이를 두고 방어적 성격이라 주장하지만 분석가들은 말합니다. 이건 명백한 미국 중심 동맹에 대한 메시지다. 아시아 태평양이라는 바다 위에서 군사 전략까지 함께 움직이는 두 나라, 신냉전의 그림자는 더욱 짙어지고 있습니다. 기술, 군사, 경제가 얽힌 이천이십오 년의 글로벌 체스판. 중국 자율주행 물류시장 일 위 기업 등장. 로봇 박사과정 입학 예술 에이아이까지 확대. 미국 관세 압박으로 전략 수립. 대만 기술 유출로 산업 생존 위협. 이 모든 소식이 보여주는 건 단 하나입니다. 세계는 지금 기술로 전쟁 중이다. 이제 전쟁은 총으로 싸우지 않습니다. 나노 기술, 공급망, 데이터, 연산력, 전기차 플랫폼. 그게 바로 현대의 무기입니다.